제가 뭘 샀냐면 바로 박효신님의 3집 앨범을 샀습니다. 짠! 이 굉장히 간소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잘생긴 얼굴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요. 딱 열면은 이거는 가사. 헉! 귀여워. Thanks to가 있네. 헐, 귀여워. 아, 이런 식으로 자켓을 찍었었구나. 완전 귀엽다. 데뷔 3년 차래요. 너무 귀여워. 아, Thanks to 있다. 헐, 귀여워. 나무님들. 이때부터 박효신님은 트렌드를 아셨나봐요. 화려한 조명 아래 노래할 때가 된 것 같다. 다시 돌아올 그 그리움을 뒤로 한 채. 이런 게 수록이 돼 있어요. 이게 뭐, 근데 나름 알찼네? 옛날 앨범 치고? 이거는 뭐야? 귀여워. 오, 약간 이렇게 반딱반딱한 재질이에요. 사진들. 아! 대박! 뭐야? 이거 뭐야? 이런 사진도 찍으셨구나. 완전 몰랐네. 이때 몇 살이지? 이때가 언제 발매다? 2002년이니까 18년 전이면 와, 미쳤다. 22살 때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그럼 이렇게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효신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